오늘의 첫 번째 음식, 대체 어떤 음식이길래 등장부터 이렇게 화려한지 궁금하시죠?
여러분, 아까 불쇼 보셨죠? 이야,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음식이 나왔습니다. 음식을 보니까 쭈꾸미가 춤을 추고 있어. 근데 그 옆에서 돼지고기가 함께 춤을 추고 있어. 야, 보통 그 요, 요만큼 그냥 와 이렇게 하는데 높이가 그 사장님의 그 머리 위로 그냥 와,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빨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자, 자, 쭈꾸미. 이 쭈꾸미는 또 이 식감으로 먹지 않습니다. 식감. 오징어하고는 또 다른, 그리고 또 문어하고는 또 다른, 낙지하고는 또 다른.
제가 말이 너무 길었죠? 일단 쭈꾸미 한 마리 가볍게 클리어.
음.
역시 특별한 쭈꾸미의 맛에 감탄하게 되더라고요.
음. 그 아까 그 불쇼를 하는 이유, 이유. 그 이유는 내가 이 맛을 살려놓고 가둬놓겠다. 이 쭈꾸미 안에 있는 이, 이 맛을 이 육수, 육수로 다 내보내는 게 아니고 이 안으로 다 가둬놓겠다. 이, 이 강한 불로. 이, 이 셰프님의 그 마음이거든요. 이 강한 불이 쇼가 아니에요. 그게 일부러 손님들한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고 다 요리의 한 과정입니다. 여러분들, 불맛, 불맛은 요리의 과정입니다. 쇼가 아니다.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강한 불로 빠르게 조리해 식감과 맛을 극대화한 쭈꾸미.
음, 아유, 식감, 소리. 음, 음, 음,
불맛을 입은 쭈꾸미. 그 환상적인 궁합에 맞서는 또 하나의 궁합이 있는데요.
음. 쭈꾸미집 갔는데 깻잎이 없는데 못 가봤습니다. 하, 이 깻잎이 향긋함. 아구찜에 콩나물이 없으면 안 되듯이 이 쭈꾸미 볶음에는 깻잎이 없으면 안 되죠. 이 향긋한 깻잎에다가 쭈꾸미 한 마리를 트.
상추? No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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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배추? No. 쭈꾸미엔 깻잎이 딱입니다.
음, 음. 보들보들한 식감을 좀, 음? 지겨울 만할 때 향긋한, 음? 그 깻잎의 향이 팍 올라오면서 쭈꾸미의 그 맛을 극대화시켜주는 이 깻잎의 향. 깻잎, 아, 쭈꾸미하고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?
폭풍 흡입이 철로 되는 이 맛.
음.
게다가 봄 쭈꾸미는 영양 덩어리인 거 아시죠?
음.
꼭 드시고 맛과 영양 든든하게 챙기세요.
Nah, nah, honey, I'm good. I could have another, but I probably should not. I got somebody at home.